구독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이접는 도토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만든 언데드 드래곤, 본 드래곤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멋있게 생겼죠? 뼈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거대한 날개와 길다란 몸통과 꼬리, 그 다음에 날카로운 발톱이 달린 다리와 아주 멋지게 생긴 이 머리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이것은 이제 몸통 부분과 머리 부분, 몸통과 머리, 날개 부분, 다리 부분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이 종이가 필요한데요. 종이는 집에서 흔히 잘 구할 수 있는 A4 용지를 잘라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몸통 부분인데요. 그림이 아주 멋있죠? 이 몸통 부분인데 몸통은 총 24개의 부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끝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24개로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이 몸통 부분은 8cm, 날개가 붙어있는 이 부분 8cm 종이로 접었고요. 그 다음에 7cm 3장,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6cm 양쪽으로 하나, 둘, 2장. 그리고 5cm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섯, 일곱, 7장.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다 4cm로 만들면 됩니다. 크고 갈수록 작은 종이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네, 머리 부분은 7cm, 7cm로 접었고요. 이 날개 부분은 큰 종이로 20cm 이상 색종이로 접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리 부분은 5cm, 10cm 종이 두 장으로 만들어서 접었습니다. 굉장히 작아져서 이 부분들은 굉장히 작아서 접기가 어려울 텐데요. 작으면 더 큰 비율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한 1cm나 2cm씩 더 늘려서 크게 접어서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먼저 이런 식으로 A4 종이를 잘라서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네, 그러면 먼저 이 머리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7cm 종이로 접었는데요. 영상에서는 좀 더 보기 쉽게 10cm 크기로 좀 더 큰 종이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삼각 주머니 접기로 접어주세요. 절반을 접어주시고요. 이 부분을 위로 올려줍니다. 위로 올려서 뒷부분에 맞추어서 접어줍니다. 아주 조금만 남겨두고 접어주세요. 접은 부분을 안쪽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다시 뒤집어서 이 부분 함몰 접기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요. 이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뒤집어서 반대쪽 부분도 똑같이 만들어 줍니다.
이 뿔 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 줍니다. 절반으로 접어서 이런 식으로 뾰족하게 만들어 주세요. 이 부분들도 뾰족하게 만들어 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머리를 잘 다듬어 주세요. 좀 더 뾰족하게 머리 부분들도 좀 뾰족하게 잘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는 날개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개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종이는 한 20cm 이상 되는 A4 용지를 사용해서 만들어 줍니다. 먼저 16등분을 해주세요. 절반을 접고 또 절반, 절반, 절반을 접어서 16등분, 16등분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잘 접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부분을 절반을 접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모양이 잡혀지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절반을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고요. 벌어진 부분들은 풀을 발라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쪽 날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 방식으로 똑같이 만들어서 한 개를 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날개를 만들어 주세요.
잘 따라 접으셨나요? 다음 영상에 계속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